세게 해야 돼요? 안 돼.
14명.
왜 이렇게 다른 거죠?
가만히 있어봐.
왜 이렇게 다른 거죠? <laughs> 힘을 내요.
아니, 좀 비슷하지 않아? 비슷하지 않아?
<laughs> 끄덕끄덕.
<laughs> 아우, 소심해. 이거 왜?
나 해줄게. 잠깐만. 힘을 빼야 돼. 좀 더 짜야 되겠는데? 양이 너무 작다.
우리
어. 기둥의 50%.
모자랄까봐.
너무 많이 짰나, 나는?
짜짜따.
짜짜따. 우리는 99번.
99번이야?
응, 99번.
66번 아닐까?
탈탈 털어봐요.
이거 우리 거다.
열심히 거야?
그럼요. 우리 거인가?
아따, 잘 됐네. 떨어졌다.
<laughs> 베스트 베스트라고. 아까보다 뭔가 힘찬걸?
그럼요. 되는 거 봤거든 지금.
<laughs>
네. 싹싹 긁어주세요.
네.
이제 양이 적으면 안 된다는 걸 알았어.
응.
직감적으로 알았어.
이거 이제 남이 하는 걸 보고 느껴버렸어. 이게 분배를 잘해야 돼.
응. 오, 일취월장인데요?
어떻게 짜지?
예쁘게.
좀 동그랗게 할까?
많이 많이. 나 수전증 있어요? 나도 몰랐던.
어?
아, 그래 알았어.
아, 손으로?
그러면? <laughs>
밑에 더 깔아야 되네.
우리만 지금 뭘 조금 도넛 같지 않았어.
응. 역시 데코가 생명이야.
펑실펑실해.
어, 냄새 좋다.
예쁘다. 근데 여기 막 좀 갈라졌어. 터졌다.
이게 제일 예뻐. 아닌가?
이게 예뻐.
예뻐. 아.
저 성의 없는 아.
<laughs>
막혔어.
뒤집어 봐요. 오, 잘 됐어.
오른쪽으로 완전 빨리 갖고 올까요?
장식하자. 맛있겠다.
뜨끈할 때 하나 먹어볼까?
나도
다 먹어요. 먹어볼까?
먹어보나요?
롯데문화센터로 오세요.
와, 야,
내 것도 낀가?
와.